안녕하세요, 저스트절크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네, 저희가 드디어 이제 클래스 백일의 수업을 오픈하게 되었는데 저희가 그 전에 사전 미션을 드릴 예정이에요. 그 사전 미션이 뭐냐면 저희가 사실 어릴 때부터 좀 많은 선생님들께 피드백을 받고 싶었고 좀 이제 조언 같은 걸 많이 바라고 싶었는데 그런 것들을 저희가 이제 사전 미션으로 드릴 생각입니다. 그래서 자, 그래서 자, 어떻게 진행을 하면 되냐면
저희 춤을 커버를 하시거나 아니면 창작 안무를 보내주신다면은 저희가 영상을 확인할 때 디테일하게 동작이 어디가 이제 잘 어우러지는지, 박자는 또 어떻게 잘 타고 있는지 이런 피드백을 해드릴 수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이제 영상을 보내주실 때는 클래스 백일 쪽에 댓글에 이제 링크를 보내주시면 저희가 그 링크를 들어가서 확인을 할 거니까 많은 분들이 좀 관심을 가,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.
또 이제 저희가 최대한 다 해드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최대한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진심으로 피드백 해드릴 테니까요.
네.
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소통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와!
화이팅! 할 수 있어요.
감사합니다.